네, 안녕하세요. 오복다육입니다. 오늘은 이제 새로운 신상 화분들 어제부터 오늘까지 계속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많은 다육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오늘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수량이 많은 관계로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샤포테입니다. 지금 물이 이렇게 잘 들었는데 예전에 초록둥이에서 저희 환경에 이제 잘 적응을 한 거겠죠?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네, 햇빛에 노출했을 때 조금 더 네, 화려한 색감을 볼 수 있는 그런 샤포테입니다. 현재 금액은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프로미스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쌍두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빛감이 정말 좋아요. 이 아이들 현재 금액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물이 조금 부족한 상황이라서 아마 이제 추가적으로 받고 나서 관수를 하시게 되면은 잎장이 다시 통통하게 돌아올 겁니다. 네, 프로미스였고요. 다음은 동백입니다. 지금 포트 사이즈보다도 훨씬 더 크죠. 네, 이 아이 이런 식으로 주황빛으로 물들고 있는 이 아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다육이 쪽에서는 이렇게 주황빛이나 이런 아이들을 구하기가 참 어렵죠. 그래서 조금 더 넓은 곳에다가 식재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더 멋진 그런 폼이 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현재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환엽 카시오 적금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조그만 아이 마찬가지죠. 이렇게 작은 포트에 있기 때문에 이 환엽이 잘 보이지 않는 건데, 실질적으로 넓은 데다가 식재를 하시면은 이 환엽이 내려오면서 이제 퍼지게 되는 그런 원리죠. 네, 요 아이들 현재 금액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수량은 다양하게 있고 작은 아이들부터 이렇게 큰 아이들, 네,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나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쌍두로 되어 있어도 금액은 동일합니다. 네, 다음은 라주아입니다. 지금 수형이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층으로도 잘 나와 있고, 네, 포트가 좀 작은데도 불구하고 벌써 이렇게 자구들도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추가적으로 식재를 했을 때 네, 조금 더 빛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주변으로는 이렇게 깨멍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게 특징인 아이죠. 현재 금액은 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로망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삼두 그리고 쌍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먼저 요 쌍두 아이, 삼두죠. 네, 이 아이 보시면은 색감이 점차 보랏빛으로 물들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마 향후에는 요 붉게 더 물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현재 금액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잎장이 촘촘하게 달궈지고 있는 단계라 더 이쁘죠. 네, 로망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아리입니다. 아리 저희 쪽에서도 좀 인기가 계속 꾸준하게 있는 손톱이 너무 이쁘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색감이 이렇게 잘 빠지지도 않고 항상 요 폼을 유지하는 아이들이죠. 지금 많이 달궈지기도 했고, 그리고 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도 충분히 가득 찰 만큼 빵떡이 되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 현재 개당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량이 여유가 있는 알사탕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군생이죠. 네, 이렇게 안에도 지금 잘 나와 있고 계속 자구를 꾸준히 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위에는 이렇게 네, 탱글탱글하니 잘 나와 있죠. 현재 금액은 지금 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점차 물이 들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네, 다음은 오렌지 멀로입니다. 지금 저희 쪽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아이고요. 그리고 멀로 중에서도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이 아이들. 네, 멀로가 달구어지면은 정말 이쁘잖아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죠. 네, 제 색감은 그냥 멀로와 다르게 훨씬 더 이쁜 색감을 갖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현재 금액은 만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점차 달궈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손톱도 오렌지색으로 네, 이름에 걸맞게 그렇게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죠. 네, 다음은 이 아이 아리엘 철화라는 아이인데요. 지금 철화 중에서도 요런 아리엘 철화 요즘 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가운데 이렇게 철화 느낌으로 잘 나와 있고 모양도 이렇게 사각 형태처럼 느낌이 날 수 있는 요 아리엘 철화, 현재 금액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철화가 잘 엮여 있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죠? 네, 다음으로는 백야입니다. 지금 재입고를 몇 번이 됐는지를 모를 정도로 그렇게 인기가 있는 아이입니다. 현재 백야 금액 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잎장도 통통하니 물 반응도 잘하고 있고, 네, 이렇게 보시면은 옆에도 이런 식으로 일단은 수형이 정말 아름답고요. 이제 백야는 정말 굳혀졌을 때가 정말 아름다운 아이들이죠. 네, 그래서 다음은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네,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들이죠. 네, 일단은 색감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은 네, 조금 더 이렇게 손톱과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을 가지고 있죠. 현재 금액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꽃대들 너무 많이 올라오고 있죠. 네, 수량은 지금 괜찮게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런 느낌의 폼을 갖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다음은 흑장미입니다. 저희 쪽에서 흑장미 초창기에 한 오천 원에 판매를 했던 아이들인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사이즈가 업된 그런 아이들이죠. 훨씬 더 색감이 더 이렇게 까망까망이처럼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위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네, 수형 자체가 정말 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현재 금액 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네, 물이 점차 들고 있는 모습이 금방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정말 인기가 계속 있는 아이 같아요. 네, 일단은 보시게 되면 먼저 첫 번째 손톱이죠. 이 아이는 손톱 보고 키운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손톱이 아름다워요. 그래서 보시면 위에도 이렇게 로제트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아이들 현재 금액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넓은 데다 또 식재하시면은 훨씬 더 이 로제트를 잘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귀염둥이 연지곤지 군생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오 두 이상 정도로 되어 있고요. 네, 이 아이들 지금 군생으로 잘 엮여 있고 자구도 잘 달리는 완전 출산드라죠. 현재 금액 너무 착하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연지곤지 없으신 분들은 꼭 한 번쯤은 키워도 그렇게 큰 병충해가 없어서 네, 좋을 것 같은 아이들입니다. 먼저 금액이 너무 저렴해요. 다음은 습지아입니다. 지금 또 처음으로 저희가 이렇게 이런 아이들, 하워시아, 뭐 리토스 계열 이런 아이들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지금 사이즈는 현재 얼굴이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금액은 현재 삼만 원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량은 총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시고 나서 혹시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캡처해서 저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 아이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색감이 정말 이쁜 핑크 뮬리라는 아이입니다. 네, 핑크 뮬리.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색감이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최소 삼 두. 네, 그러니까 이제 자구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도 현재 지금 금액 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색감이 점차 이제 보라에서 붉은 빛으로 이렇게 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핑크 뮬리. 다음은 우리 연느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손톱이 거뭇거뭇하게 나오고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수형이 엄청 이쁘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우리 연느. 거의 중품 사이즈에 가까운 크기고요. 그리고 잎장도 이렇게 통통하니 잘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아이 현재 가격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사라보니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초록둔 아이들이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게 맞겠죠. 지금 꽃대가 올라왔지만 저희가 가급적 배송을 할 때는 꽃대를 다 이제 커팅을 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크기 대비 이런 수형 대비 가격이 정말 착하게 나왔어요. 현재 개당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아마 사라보니를 키우시는 분들은 조금 다른 타입이라고 또 생각이 될 정도로 이번에는 좀 변형이 되어 있죠. 아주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나나우꾸미입니다. 이번에 데리고 온 아이죠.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군생으로 잘 엮여 있고요. 가운데도 이렇게 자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아이들이죠. 현재 금액 저렴하게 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예전보다도 가격이 내려갔지만 또 저희도 그렇게 또 저렴하게 또 판매한다는 거. 지금 이제 물이 점차 올라오고 있는 단계고요. 지금 수량은 많이 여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지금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마 보시는 분들께서도 여기서 제가 항상 보여드리면은 또 다른 걸로 또 교체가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수형이 반듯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오늘 입고된 아이죠. 이름은 햇살이라는 아이고요. 주황빛으로 물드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로제트도 지금 너무 잘 나와 있고요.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네, 어제 입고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황빛으로 붉게 물드는 아이들, 손톱도 정말 이쁘고요. 네, 현재 개당 팔천 원에 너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몰게인이라는 아이입니다. 네, 물 반응도 현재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폼이 꼭 이제 뭐 아메스트로 뭐 이런 느낌의 또 폼을 갖고 있지만 이 이름 자체가 다르다는 거는 뭐 입장이나 손톱이나 그리고 이런 수형들 전체가 다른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보시면은 가격도 정말 착하게 나와 있고 점차 붉어지는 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장도 통통하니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와 있죠. 아이들 현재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폴리린지아나라는 군생이란 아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군생이 잘 엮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그렇게 병충해가 많지 않은 아이이기 때문에 키우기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아이들입니다. 일단 색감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붉게 나오는 게 특징이고요. 그 위에도 이런 식으로 군생이 잘 엮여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가급적 큰 곳에다가 식재를 하시면은 조금 더 빛을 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바로 옆에 해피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오늘 들어온 아이예요. 지금 색감도 이렇게 분홍빛으로 물들기 시작을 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도 위에도 좀 너무 잘 나와 있죠. 이 아이는 현재 오천 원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헬리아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잎이 길어요. 네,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잎장이 좀 길고 또 이렇게 새엽 느낌처럼 이렇게 얇게 잘 올라온 게 특징이고요. 아이들은 점차 붉게 나오고 그리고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아요. 완전 출산들하고 그리고 잎꽂이도 잘 되는 아이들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아이들은 잘 번식이 되기 때문에 금액이 이렇게 낮춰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요 아이들 현재 팔천 원에 헬리아 너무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화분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화분은 저희가 부여분, 그리고 양이분, 그리고 이제 새로 들어온 아이들 전부 다 여러 아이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세트 판매로 저희가 랜덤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먼저 꽃담분도 입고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꽃담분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하나씩 하나씩 새로운 아이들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먼저 꽃담분, 콩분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밑에도 이런 느낌으로 꽃담분의 시그니처인 느낌으로 한 번에 연결을 해서 만들고요. 위에는 이제 질리지 않게 이렇게 포인트를 준 화분입니다. 콩분이기 때문에 이제 잎꽂이를 하셨던 아이들이나 아니면 이제 조그맣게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사이즈예요. 또 사각 형태로 되어 있어서 네, 활용 범위가 굉장히 좋죠. 꽃은 이런 식으로 가운데 이제 모래가 조금씩 있는 그런 느낌도 있고 이렇게 또 많이 없는 콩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수작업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네, 이 아이들 현재 지금 개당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도 이번에 새롭게 나온 꽃담 신상분이죠. 지금 타입은 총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줄기가 없는 형태로 하나가 되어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렇게 줄기가 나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섞으셔 가지고 주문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세트별로 주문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콩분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도 네, 유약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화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질거리는 그런 느낌은 없죠. 그래서 물구멍에 대해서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화분이기도 합니다. 지금 세트로 구성했을 때 더욱더 빛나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꽃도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포인트를 주어가지고 네, 질리지 않게끔 그렇게 만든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 개당 현재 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방분이죠, 일명. 지금 이런 식으로 옆에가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하나씩 하나씩 다 조각으로 만든 화분입니다. 아무래도 이게 수작업을 하시는 거다 보니까 굉장한 수공이 들어가죠. 네, 밑에 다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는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약이 그렇게 많이 들어간 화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포인트로 두기 좋은 화분이고요. 가격은 현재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말 꾸준하게 계속 인기가 있는 손물레 공방의 정사각형 형태 화분이죠. 먼저 요 파란색 느낌을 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유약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반들반들거리는 그런 느낌은 없고요. 내부도 이런 식으로 잘 나와 있죠. 밑에도 굽 형태로 되어 있어서 공기 순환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특징으로는 이렇게 꽃 그림이 네, 다양하게 있다는 점. 제가 지금 같은 걸로 보여드렸지만 이게 다 똑같은 그런 꽃은 없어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께서 또 이렇게 세트로 두셨을 때 정렬하기 좋고, 그리고 파스텔 톤을 잘 구현할 수 있는 이런 화분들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드디어 재입고 되었습니다. 이 아이들 다나공방에서 나온 화분이죠. 지금 색감도 이제 다양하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안에가 둥근 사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식재했을 때도 뿌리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으며, 그리고 사각 형태라서 이런 식으로 공간이 생기죠. 이렇게 통풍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화분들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예약도 해주시고 그리고 기다렸던 화분이죠. 다나분은 똑같은 꽃 그림이 없다는 점, 그래서 세트를 했을 때 조금 더 봄의 화려함을 볼 수가 있는 그런 화분들입니다. 네, 다음도 마찬가지로 다나 화분의 신상 주물럭 화분이죠. 네, 보시게 되면은 다른 것과 다르게 화분마다 각각의 하나씩의 포인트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도 되어 있고, 이렇게 바구니에 담겨 있는 것과 이렇게 줄로 엮여 있는 모습, 그 위에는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들어간, 이게 전체적으로 화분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다 비슷하죠. 모양새가 이렇게 주물럭으로 되어 있고, 이 아이도 같은 가격은 맞습니다. 근데 다른 아이들보다도 내경이 훨씬 더 넓죠. 네, 같은 가격이라서 맞는 용도에 맞춰 가지고 주문을 해주시면은 활용 범위가 넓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개당 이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재입고된 상품이죠. 예은분입니다. 지금 예전과는 다르게 이렇게 유약이 이런 식으로 번진 형태도 있고요. 아니면은 또 이렇게 정갈하게 나오는 이런 형태도 있습니다. 그래서 타입은 총 여러 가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나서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색상도 다양하게 있고 이번에 또 새로운 컬러 오렌지 색상도 추가가 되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시그니처의 느낌을 가져가기 때문에 예은분에서도 많은 분들이 계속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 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아이들 현재 개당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이부입니다. 저희 쪽에서 새롭게 들어온 제품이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세트별로 지금 구상을 해놨고 꼭 세트 판매를 이번에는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도 잔잔한 꽃들 이렇게도 되어 있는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잔잔하지만 옆에 이렇게 잎사귀가 있는 이런 아이들과 그리고 이런 느낌으로 갖고 있는 또 꽃들도 있습니다. 이 아이들 현재 다섯 개로 해서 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개별보다는 꼭 이렇게 세트가 더 좋기 때문에 한번 봐주시고 캡처를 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요런 아이들과 요 아이들, 그리고 요런 아이들과 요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부여분입니다. 부여분 항상 하나씩 올렸었는데, 근데 이제 하나씩보다도 부여분의 또 매력은 이렇게 각자 다 틀린 그런 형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세트 판매로 하되 대신 어느 정도의 할인이 들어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판매를 하려고 하고요. 지금 먼저 보실 아이들은 이 아이들입니다. 외경이 현재 십일에서 십삼 사이에 있는 아이들이고 높이는 구 점 오에서 십삼, 이 아이들 세 개씩 묶어 가지고 총 칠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런 느낌, 이렇게 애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굽 달린 이런 아이들도 있고, 또 이렇게 신상으로 모래가 붙여져 있는 다리가 달린 이런 형태도 있고, 네, 이렇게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제일 좋은 건 캡처를 해서 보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보내주실 때 제가 또 항상 사진을 보내드리니까 마음에 안 드시면은 다시 변경을 해가지고 구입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아이들 이제 롱분입니다. 지금 외경은 칠에서 구 센티미터, 높이는 이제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사이 되는 아이들 네 개씩 묶어서 현재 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이렇게 네 개씩 한 세트, 또 요 뒤에 네 개 한 세트, 그리고 이렇게 분홍빛이 드는 요런 롱분 한 세트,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총 네 개 해서 팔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요런 아이들입니다. 외경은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고 높이는 십에서 마찬가지로 십이 센티미터. 네, 이런 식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제 각양각색, 최대한 저희가 넓이라든지 그리고 높이를 비슷하게 맞추었기 때문에 아마 보시는 분들께서도 아, 요런 느낌을 또 가져갈 수 있구나 라는, 그렇게 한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잘 어울리는 부여분이죠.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렸고요. 아마 부여분 처음으로 저희도 이렇게 하는데, 지금 시간이 많다고 하면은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다 사진을 찍어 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아이들 그리고 좋은 화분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환절기 다들 감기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항상 좋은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